안녕하세요. 문아름 팀장입니다. 오늘은 현대, 제네시스, 기아 차종별 출고 기간과 특판 할인 재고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출고 기간은 화면과 같습니다. 자세히 보실 분들은 정지 화면으로 해놓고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납기는 줄어들었고 싼타페와 쏘렌토는 단산이 되어 지금 주문을 넣어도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을 받게 됩니다. 기존 모델로 보시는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구형 재고, 즉 즉시 출고 재고로 찾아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 단산되었다고 말씀드린 싼타페나 쏘렌토 구형 재고들도 보이고 현대, 기아 등 국산차뿐만 아니라 수입차도 전부 다 확인해 드릴 수 있으니 문의 주시면 찾아봐 드리겠습니다. 특판 할인이 적용되어 있는 재고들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차종은 여기 표기되어 있고 옵션들도 보여집니다. 소비자 가격과 면세 가격, 특판 할인이 적용된 최종 결제 금액으로 보시면 됩니다. 아, 여기서 할인이 왜 들어가느냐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장기 재고라서, 차량이 하자가 있어서, 전시차라서 아닙니다. 캐피탈에서 미리 인기 있는 스펙을 확인하여 미리 대량으로 주문을 넣어 일정한 시기에 한 번에 출고 가능하게끔 하는 방식을 특판 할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리스트들은 캐피탈에서 선구매한 차량으로 즉시 출고가 가능하며 현금 할부가 아닌 렌트 리스로 진행 가능한 재고인 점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기에 소진될 수 있는 점도 참고 부탁드려요. 물론 현금 할부, 렌트 리스 전 차종 문의 가능합니다. 장기 렌트가 현금 할부와 다른 점을 설명해드리기 위해 견적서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른 차종도 다 동일하지만 지브이팔십으로 예를 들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가 육천사백만 원짜리인데 실제 취득원가가 육천백만 원이죠. 이 취득원가는 취득세 이백만 원 포함 금액입니다. 그리고 렌트는 면세 가격으로 계산이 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현금이나 할부는 차량가 육천사백만 원에 취득세는 차량가의 칠 퍼센트니까 사백오십만 원 정도 따로 내셔야 합니다. 물론 자동차세와 보험료도 따로 내야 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이 큽니다. 일단 눈에 바로 보이는 취득원가 금액이 오백만 원 차이가 나니까 금리 부분에서도 장기 렌트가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렌트는 월 납입금 안에 자동차세와 보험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내실 건 없습니다. 여기까지 설명드리겠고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영상 찍으려니 미흡한 부분이 많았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기억해 봐주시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신 후 차종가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 상담 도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